기독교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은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기독교는 죽은 종교다. 그리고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고 우리가 전파하는 전하는 모든 복음도 다 헛것이고 쉽게 말하면 사기다, 그런 말씀이죠. 뿐만 아니라 부활이 없다면 세상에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바보고 가장 어리석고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돌아서서 바울이 얘기하는 거는, 그런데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복받은 사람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을 많이 얘기합니다. 믿음이라는 게 뭘까? 그럼 믿음의 내용이 뭐냐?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런데 뭘 믿느냐? 그렇게 질문 들어가면은 잘 모르고 머뭇머뭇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믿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부활을 믿는 것이고, 또 더 나아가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시 죽지만은 부활한다는 것 믿는, 이것이 바로 믿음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이게 66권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 이게 내용이 굉장히 방대합니다. 이게 성경의 종이 재질이 좋아서 요 정도지, 일반 서점에서 나오는 책 그런 종이로 만약에 성경을 기록했다면 이 성경의 부피나 두께라는 건 엄청날 겁니다. 무거워서 가지고 다니기조차도 힘들 겁니다. 이 방대한 성경 말씀에 결국 핵심이 뭐냐? 줄이면 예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성경의 가장 요지고 핵심이고 우리 믿음의 핵심 내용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을 가집시다. 오늘 부활절을 맞으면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부활신앙을 가집시다. 부활신앙이라는 게 뭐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언젠가는 부활한다는 것을 믿는 거, 이게 부활신앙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만 부활하셨다면 그 우리하고 뭔 관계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로 그친다면 그건 그냥 역사의 한 줄기로 남을 겁니다. 굉장히 특이한 사건이잖아요. 그럼 역사가들이 역사책에서 2000년 전 베들레헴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탄생하신 예수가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았다더라, 뭐 그런 줄거리가 역사의 한 줄기 뭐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예수의 부활을 이렇게 기념하고 우리가 이렇게 정말 감사하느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언젠가는 그렇게 부활한다는 겁니다. 그걸 믿는 것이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이 부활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 소망을 가지게 되고 또 기쁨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할 당시는 유태인들에게 웃음이라는 게 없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데도 로마의 지배하에 있으니까 그들에게 무슨 웃음이 있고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저 하루하루 그저 밥 먹고 사는 것으로 그저 만족하고 늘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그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 당시에도 평화를 누렸고 소망을 가졌습니다. 웃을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코로나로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신앙인들은 또 더 힘듭니다. 왜? 우리가 예배당에 와서 교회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되는데 그 예배를 잘 못 드리니까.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기독교 역사, 이 기독교 절기 가운데 가장 최대 절기가 이게 부활절입니다. 성탄절도 귀하고 맥추절, 감사절도 귀하지만은 여러분 그래도 부활주일이 우리 기독교 절기 가운데 가장 성대하되고 가장 축복의 절기입니다. 근데 이 부활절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마음 놓고 교회 와서 예배를 못 드립니다. 오늘도 가정에서도 예배 드리는 분, 교회 차에서 예배 드리는 분들 아마 계실 것 같은데, 이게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교회 오지만은 걱정도 있고 염려도 되고 불안하기도 할 겁니다. 정말 우리가 이 부활의 기쁨을 마음껏 누려야 되는데 우리 그러지 못하고 있는 이 현실이 정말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오늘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웃음을 되찾고 기쁨을 회복하고 또 소망을 가지고 내 앞에 닥치는 여러 가지 가정의 문제, 사회, 회사, 사업 현장의 이 어려운 일들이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아 다 이겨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제자 두 사람이 나오는데 한 사람은 글로바라 그러기도 하고 또 한 사람 모르는데 하여튼 누가 되었든지 간에 이 두 사람이 나옵니다. 안식 후 첫날, 오늘날 말하면 바로 주일날이죠. 일요일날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날에 예루살렘에서 25리 떨어진 엠마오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를 따라다니다가 예수가 잡혀서 십자가에 죽으니까 이제는 그냥 낙심하고 아이고 이제는 끝났구나. 그래서 자기들 고향 땅 엠마오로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도중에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런 얘기 주고받는데 근데 그들이 예수인 줄 몰랐습니다. 자기들 엠마오에 다 와가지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예수님 보니까 더 길을 가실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지금 때가 저녁 때가 되었으니까 날도 어두워지니까 가지 마시고 우리와 같이 들어갑시다. 저녁도 잡수시고 해서 그 하룻밤 자고 가십시오. 아마 그런 의미로 예수님을 권해가지고 자기 집에 모셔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에 떡을 떼고 이제 밥을 먹는데 그 순간에 눈이 떠졌다. 뭐 영안이 떠졌겠지요. 그래서 보니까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였습니다. 깜짝 놀래가지고 아, 예수님이구나 하는 순간에 예수님은 뿅 하고 사라져버렸습니다. 얼마나 신비합니까? 어디 뭐 공상 만화, 공상 소설도 아니고 무슨 공상 영화도 아니고, 그죠? 예수님이구나 하는 순간에 딱 사라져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부활의 신비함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바울이 그러잖아요. 우리 부활의 몸을 가리켜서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산다 그럽니다. 예, 부활의 몸은 신령한 몸입니다. 그걸 우리가 무슨 과학적으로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여튼 신령한 몸, 신비한 몸으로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신비합니까? 금방 눈앞에 있었는데 뿅 하고 사라져버렸습니다. 제자들이 방문을 걸어 잠그고 있는데 문도 안 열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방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이게 얼마나 신비합니까? 이게 부활의 모습, 부활의 모습이라는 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다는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좌우지간 신비합니다. 신비합니다. 오늘 두 제자가 부활신앙을 가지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을 맞으면서 지금까지도 부활신앙을 가져오셨겠습니다만은 오늘 다시 한 번 더 이런 부활신앙을 확인하시고 또 부활신앙을 가지고 가십시오. 사십시오. 어떤 어려움도 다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부활신앙을 가지고 어떻게 될까? 오늘 두 제자가 보여줍니다. 먼저는 부활신앙을 가지게 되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면서 예루살렘에 박해가 몰아쳤습니다. 그러니까 잡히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나는 죽을지언정 예수를 떠나지도 않을 것이고 예수를 부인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맹세한 사람이 가야바 대제사장 집 앞에서 여종이 말하고 주위 사람들 말하는데 세 번씩이나 예수를 부인했습니다. 예수를 저주하면서 부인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다 예수가 죽는 것을 보고서 다 낙향 고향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기 어슬렁어슬렁 다니다가 걸리면 죽을 수 있습니다. 감옥에 갇히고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가버립니다. 자기 고향, 오늘 엠마오 제자들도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고, 요한복음 21장 보면은 제자들이 다 디베랴 바닷가 갈릴리 호수로 가버리잖아요. 옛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고 자기 고향 어부 생활로 돌아갑니다. 왜? 예루살렘에 있다가는 잘못하면 잡혀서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제자들이 다시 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도 바로 예수님을 확인하는 순간에 잠도 안 자고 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랬습니다. 갈릴리로 옛날 직업으로 돌아가던 제자들도 예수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전부 다 버리고 예루살렘으로 다 돌아왔습니다. 죽는 것이 겁나가지고 돌아갔는데 왜 다시 예루살렘으로 옵니까? 이제는 죽음이 겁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지니까 까짓 죽으면은 나도 부활하는데 뭐. 그럼 죽이려면 죽여봐라. 나도 부활할 건데. 이 부활신앙을 가지니까 다 도망갔다가 다시 예루살렘을 다 모이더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뭐겠습니까? 아마 죽음을 가장 두려워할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강도가 들어오고 뭐 잘못하면은 내 거 다 가져가도 좋습니다. 재산 가져가도 좋고 다 가져가도 좋으니까 목숨만은 살려주십시오 그러잖아요. 내 목숨만 살려달라. 그럼 내가 다 줄게. 그만큼 죽음이라는 것은 인간에게 참 두려운 겁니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죽음을 겁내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은요, 당할 수가 없어요. 뭐 조폭 아니라 조폭 또 무슨 운동 유단자라도 여러분 겁내는 사람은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이거는요 이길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요, 신앙의 위인들 명단을 쫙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들 어떻게 소개하는지 압니까? 히브리서 11장 보면요, 이 사람들은 믿음으로 죽었고 부활을 얻고자 심한 고문을 받았고 채찍질 당하고 옥에 갇혔고 돌에 맞아 죽고 톱에 잘려 죽고 칼로 죽임을 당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돌에 맞아 죽고 톱에 잘려 죽고 뭐 칼에 찔려 죽고 감옥에 갇히고 이러면서도 그들은요, 그 죽는 것, 고통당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 부활신앙이 있으니까. 부활을 얻고자 이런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이 죽음을 이겼다는 말씀입니다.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보면은 제자들의 모습이 완전히 바뀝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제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은 뭔가 허약하고 겁내고 도망갈라 그러고 그런 제자들이요, 사도행전에 가게 되면요 얼마나 담대한지 모릅니다. 공회 앞에 잡혔을 때 너 한 번만 더 예수 전하면 죽인다 그랬을 때 베드로와 요한 이 사람들 뭐라 그럽니까? 죽이려면 죽여라. 나는 죽는 한이 있어도 예수 전하겠다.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하신 예수 만났거든요. 내가 부활신앙을 가졌거든요. 복음서에서는 부활신앙이 없다 보니까 겁나고 도망가고 부인하고 그러지만 사도행전은 부활신앙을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겁나는 게 없습니다. 죽이려면 죽여라. 담대해졌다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에 보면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기는 사람이 들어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픈 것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고 애통하는 것도 없고 죽는 것도 없고 언제나 생명수 샘물을 이루고 생명과일을 먹고 영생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는 아무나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기는 자들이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누가 이기는 겁니까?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세상을 이깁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유혹을 이기고 고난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환난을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예수를 따라갈 수가 있고 예수를 믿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다 이겨야 됩니다. 패배하면 안 됩니다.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위기고 불안합니까? 이겨내야 합니다. 이걸 이기지 못하면 우리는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부활신앙입니다. 예수가 부활한 것처럼 나도 부활한다. 이 부활신앙을 가질 때 우리 모든 두려움과 불안에서부터 다 이겨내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부활신앙 가지면은 예수를 위해 살겠다고 결단합니다. 오늘 엠마오로 가는 제자는요, 자기 삶을 위해서 떠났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요한복음 21장의 제자들이요, 자기 삶을 위해서 자기 삶을 계획하고 예루살렘을 떠나서 갈릴리로 돌아가서 디베랴 바다에서 고기 잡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자기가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가 여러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갑니다. 그런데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돌아왔습니다. 왜 돌아왔겠습니까? 이제부터는 예수 위해 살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그동안 부활신앙이 없어가지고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살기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을 떠났는데 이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부활신앙을 가졌으니까 이제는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뜻대로 예수 위해 살겠다. 그 각오 결단 가지고 돌아왔다는 겁니다. 로마서 14장 8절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바울이 그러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습니다. 이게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의 고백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지지 않게 되면 나를 위해서 삽니다. 살아도 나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나를 위해서 산다. 이 고백이지만은 부활신앙을 가지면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다. 이런 고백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성도들 가운데 어떤 분들은 예수 열심히 믿읍시다, 열심히 섬기고 봉사합시다 그러면은요, 아유, 아직은 내 계획한 바가 있어가지고요, 아직은 내가 뜻한 바가 있어가지고요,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내가 계획하고 내가 목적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고, 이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고 뭐 좀 정리가 되고 뭐 좀 내 뜻한 바를 이루고 나면 그때 내가 열심히 믿고 그때 내가 열심히 봉사하지요. 그렇게 말하는 분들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오늘 이 엠마오로 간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부활신앙을 가지는 그 순간부터 자기의 모든 걸 내려놓고 자기 뜻, 자기 계획 포기하고 주님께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일을 한다는 거죠. 부활신앙 없는 사람은 아직은 내 계획이 있습니다. 나중에 믿을게요. 부활신앙을 가지게 되면 바로 지금이 주님을 따를 때고 주님을 믿을 때고 주님을 섬기는 때라는 것을 알고 결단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부활신앙을 가지고 믿음의 자리로 돌아와야 되고 섬김의 자리로 돌아와야 됩니다. 예배의 자리로 돌아와야 되고 예수 믿는 사람의 자리로 돌아와야 됩니다. 이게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삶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귀한 것 많습니다만 예수보다 더 귀한 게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수보다 더 귀한 건 세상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디에 있든지 돌아와야 됩니다. 예수께로 돌아와야 돼요. 예수가 가장 우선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죠. 이게 부활신앙입니다. 여러분, 고전적인 얘기입니다만 마귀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합니다. 마귀들이 모여가지고, 야, 저기 수원 예안교회 어떤 교인 하나 있는데 아무리 아무리 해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다. 이거 어떻게 하면 저자를 넘어뜨릴 수 있겠나, 한번 좋은 계획에서 한번 얘기해봐라. 그러니까 젊은 마귀가 있다가 간단합니다. 그 자를 데려다가 때리고 가두고 칼로 찌르고 그냥 막 죽인다 그러고, 그러면 아마 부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늙은 마귀가 있다가, 야, 모르는 소리 하지 말아요.
야, 그러면은 더 영광으로 생각하고 더 열심히 믿고 이게 하나님에게 축복이라 생각하고 더 열심히 믿는다. 모르는 소리 하지 말아라. 그래, 그 다음 늙은 마귀가 한 얘기합니다. 그냥 가가지고 간단합니다. 예배가 중요합니다. 봉사가 중요합니다. 기도가 중요합니다. 전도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바쁘니까, 지금은 할 일이 많으니까 다음에 합시오. 예배도 다음에 드리고 봉사도 다음에 하고 바쁜 일 다 정리되고 애들 다 키워놓고 내가 뜻한 바 다 이루어놓고 그때 하면 되지요. 그렇게 유혹하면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마귀의 가장 큰 전략은 그겁니다. 여러분 뭐 좀 합시다. 그러면 예배 열심히 드립시다. 아유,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열심히 봉사합시다. 아유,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있다가 이게 어느 정도 되면은요. 여러분, 그 마귀에게 넘어간 겁니다. 마귀가 가장 잘 구사하는 전략이 바로 다음, 다음, 다음 미루는 겁니다. 여러분, 미루지 말고 그냥 다 지금 내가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지금 내가 예배하고 지금 내가 봉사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미루지 마시고 그냥 지금부터 순종하십시오. 오늘 엠마오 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 만나고 난 다음에 바로 돌아온 것처럼 지금 바로 주님께로 돌이키시고 지금 바로 주님을 잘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부활신앙을 가지게 되면 기쁨이 있습니다. 오늘 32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뜨겁다는 것은 기쁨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두 제자는 낙심하고 낙심으로 기쁨을 잃었지만은 부활신앙으로 기쁨을 회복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만나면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28장에 보면요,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두 여인이 예수님이 묻힌 무덤으로 달려갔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달려갈 때 이 여인들이 어떻게 달려갔습니까? 슬픔 가지고 달려갔습니다. 가서 보니까 무덤 문이 열려있는데 예수의 시체가 없습니다. 아이, 누가 도둑질해 갔구나. 그래가 막 탄식을 하고 통곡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저는 이 부분을 읽어보면 참 저도 그때 살았으면 그랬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만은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왜냐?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에 나는 죽지만은 3일 만에 부활한다 그랬잖아요. 부활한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는 사람이라면 금요일 날은 십자가에 죽으시니까 슬퍼할 수가 있지만은 안식 후 첫날 3일째 되는 주일날은 이들이 슬퍼하면 안 되잖아요. 오늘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는 날이라 생각하면요, 그날은 막 잠도 못, 토요일 저녁 잠도 못 자고 들떠가 흥분해, 내일 부활, 예수 부활하신다 그랬지, 기쁨으로 흥분하면서 그냥 잠을 자야 되고, 그날 아침에 꽃다발을 들고 현수막을 가지고 예수 무덤 앞에 가가지고 현수막 걸고 꽃다발 들고 예수님 부활해서 나오면은 꽃다발 주일 정도 준비해야 되잖아요. 왜? 부활한다 그랬으니까 현수막에 예수 부활하셨다고 막 써 그냥 꽹과리를 두드리든지 뭐 나팔을 불든지 축하 잔치를 준비해 가야 될 거 아닙니까? 부활한다 그랬으니까. 그런데 한 사람도 꽃다발 들고 간 사람 없습니다. 한 사람도 예수 부활한다 그러고 기쁨으로 달려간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뭐 두 사람밖에 안 갔습니다. 다 가야 되잖아요. 제가 볼 때는 예수의 제자들, 성도들이 다 무덤에 가야 돼요. 왜? 부활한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 기다려야 될 거 아닙니까? 아무도 안 갔어요. 두 여인 외에는. 옛날에 새일교회, 그 새일교 이단 새일교회 이름 잊어버렸네. 이유선. 이 새일교 교주한 이 양반이요, 나는 죽으면 3일 만에 예수를 부활한다 그랬어요. 근데 해수욕장에 해수욕하다 물에 빠져 죽었어요. 이 새일교 교인들이요, 3일 만에 부활한다 그러기 때문에 장례를 안 치는 3일이 돼도 장례를 안 칩니다. 부활할 줄 알고. 일주일이 돼도 부활할 줄 알고 장례를 여름에 썩은 냄새나고 나중에 경찰이 치워버려요. 여러분, 이단, 이 사이비 이단을 따라간 사람도 자기 교주 말 믿고 부활한다고 장례도 안 치르고 여름에 썩은 냄새 나는데도 그 기다리고 있는데, 예수의 제자들, 성도들이요, 무덤 앞에 가서 기다려야 될 거 아닙니까? 찬송하면서 꽃다발 들고 현수막 걸고 막 뭐 이리 막 춤을 추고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 아무도 안 그랬어요. 참 그분이 기독교 역사 이 성경은 참 아쉬운 부분이에요. 왜 한두 사람이라도 좀 예수의 말을 믿고 그 가가지고 좀 현수막 걸고 꽃다발 준비해 가지. 참 아쉬운 건 아니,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 금요일 날은 슬프지만은 주일날은 기뻐해야 되는 날이잖아요. 부활한다 그랬으니까. 근데 왜 그래요? 예수님 말씀을 건성으로 들을 건성. 이 건성이라는 말을 사전에 찾아보니까요, 어떤 일을 정성스러운 마음이 없이 대충 하는 것을 건성이라 그럽니다. 건성으로 들었다는 얘기 뭐냐? 귀담아 듣지 않고 대충대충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 제자들이요, 예수의 말씀을 건성으로 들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건성으로 들으면 안 됩니다. 여호수아 6장에 보면요, 여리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리고성을 재건하지 말아라. 누구든지 여리고성을 재건하게 되면은 기초를 쌓을 때 맏아들이 죽을 것이고 문을 딸 때 막내 아들이 죽는다 경고했습니다. 그런데요, 북왕국 아합 시대 때 히엘이라는 사람이 여리고성을 재건합니다. 기초 쌓을 때 그의 맏아들이 죽었어요. 문을 딸 때 그의 막내 아들이 죽었어요. 성경 말씀대로 됐잖아요. 왜 하나님 분명히 경고했는데 왜 그딴 짓 합니까? 건성으로 들었어요. 건성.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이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엔 내가 정녕 죽는다. 반드시 죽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따먹어버렸어요. 왜? 건성으로 들었어. 건성으로 들었어. 귀담아 듣지 않았다. 하나님 말씀은 다 말씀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건성으로 듣지 마시고 귀담아 듣고 진지하게 듣고 순종해야 됩니다. 만약에 제자들과 성도들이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한다는 걸 건성으로 듣지 않고 귀담아 듣고 진지하게 듣고 믿었더라면 아마 안식 후 첫날 주일 새벽에는 그들이 뭐 밴드부라도 동원해가지고 그냥 나팔을 불고 뭐 꽃다발을 들고 현수막을 가지고 막 가서 부활을 기다렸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걸 못 믿었으니까 건성으로 듣다 보니까 오히려 예수님이 부활했는데도 불구하고 슬퍼하고 있더라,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두 제자도 예수의 부활 예언을 건성으로 들었기 때문에 근심하고 절망하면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수 만나고 난 다음에야 그들이 생각났습니다. 아, 그렇지, 부활한다고 했지. 그때서 생각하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의 말씀, 성경 말씀을 건성으로 듣지 말고 귀담아 듣고 진지하게 듣고 믿음으로 들읍시다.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하셨고 우리도 분명히 부활합니다. 건성으로 듣지 마세요. 믿음으로 들으시고 진지하게 들으시고, 그럴 때에 우리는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이 슬픔이 많고 걱정 많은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실망해가지고 세상으로 가지 않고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주님께 한 발짝 한 발짝 더 가까이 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으면서 여러분 모두 부활신앙을 가짐으로써 예수의 부활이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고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부활신앙을 갖고 코로나19로 이 위험하고 이 불안하고 걱정 많은 시대에 모든 것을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기쁨과 부활의 소망이 우리 교회와 우리 교우들 삶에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